물부터 올려놓고
물 끓이는 사이 재료 준비하면 되지.
마늘 쫑쫑쫑쫑쫑 썰어주고 대파나 쪽파나 안 끼나 흰 부분 위주로 잘게 썰어줍니다. 양파가 빠지면 맛이 섭섭하다 아이가.
쪽파처럼 잘게 썰어주겠습니다.
깔꼼. 간 돼지고기는 뜨거운 물에 살짝 씻어서 잡내를 줄여놓고야 뚜껑을 열고
면이 익는 사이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
참기름이 두 숟갈,
간장이 두 숟갈이요. 맛술도 두 숟갈이지예. 액젓만 한 숟갈.
설탕도 두 숟갈이시더. 설탕 소다뿌. 일단 잘 섞어 놓으면 괜, 괜찮을 거예요. 면이 익었네요. 그릇에 덜어낸 다음 올리브 오일을 뿌려서 휙휙 섞어 놓을게요.
면끼리 들러붙지 않게
팬 예열이 끝나면 오일을 두르고 쪽파, 양파, 마늘쪽을 다 넣고야.
고기부터 볶다가 재료들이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익었다면 스파게티와 엿을 한 국자 넣고
일 분 정도 면을 코팅시킵니다. 소금 후추를 쳐서 간을 맞추고 간장 소스를 부은 다음 마지막으로 일 분 정도만 더 볶아주면 완성이지예. 접시에 푸짐하게 담아봅니다.
자, 먹어보자.
맛있겠다. 맛있어.
맛있다.
음, 맛 괜찮지 않아?
아, 괜찮은데?
괜찮은 정도밖에 안 돼?
응.
우와, 맛있다. 이건 아니고 그냥 그렇나?
응. 중국 음식? 달아.
아까 설탕이 많이 깔았나 보다. 간장 때문인지 평소 파스타와는 다르게 동남아시아나 우리 동네 잡채밥 느낌 나네. 여기 밥을 비벼 먹어볼까?
응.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.
그래.
그거 먹어볼래?
<laughs> 처음부터 그냥 밥에 볶을 거예요.
어때? 그 정도라고?
훨씬 맛있네.
응, 진짜.
죄송합니다. 오늘은 마늘쫑 간장덮밥이었습니다.